리딩파워 완성 십 강의 빈칸 이 번 문제입니다. The inescapable, 피할 수 없는 conclusion, 결론인데요. 어디로부터 생겨난 결론이죠? From analyzing, 분석했기 때문에 생겨난 결론이에요. Thousands of personal best leadership experiences니까요. 수천여 명의 사적인, 개인적으로 최고의 리더십의 경험, 음, 네. 경험을 했던 사람들로부터 뭐 인터뷰를 땄겠죠. 당신은 최고의 리더라고 생각한 지가 언제입니까? 라고 했을 때 피할 수 없는 결론, 무조건 나오는 결론이 is that 이하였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 잘 기억하셨어야 돼요. Everyone has a story to tell. 모든 사람이 다 할 얘기가 있다. 이거 무슨 얘기라고요? 리더십이죠, 그렇죠? 리더십은 선택된 거다 아니면 누구나 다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
누구나 다 가지고 있다. 이미 답에 대한 얘기가 거의 나온 거예요. 알겠죠? 계속 가볼게요. And 그리고 these stories, 이러한 이야기들은 are much more similar, 훨씬 비슷해요. In terms of는 뭐뭐라는 점에서입니다. 그래서 actions, 행동, behaviors도 행동이죠. 똑같이. And 그리고 processes는 과정이죠. 그렇죠? 그래서 행동과 과정에서 상당히 유사해요. 근데 뭐라기보다는요. They are different니까요. 이야기가 다르기보다는 거의 비슷하다. 그냥 다 리더십을 가지고 있다 이 얘기죠. 별로 중요한 얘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data. 이게 혹시라도 나중에 듣기에서 들을 때 data라고도 하거든요. data라는 발음으로도 기억해 놓으세요. Data 혹은 data clearly challenging. 분명히 도전하고 있습니다. 즉 뒤에 the myth는 잘못된 거라는 걸 주장하고 싶은 거예요. 알겠죠? 근데 추상명사죠. myth. 민간설화, 미신이잖아요. 근데 어떤 미신인지 모르니까 동격 that으로 완벽한 문장으로 접속사 걸어준 거예요. 알겠죠? 자, 어떤 미신이죠? 리더십, 지도력이라는 것이 is something, 어떤 것인데요. 뒤에 과거분사가 something 꾸며주고 있습니다. 되는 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reserved니까 보존되는 이죠. 누구에게만요? For only a handful은 한 줌이니까 적은이에요. 작은 of charismatic men and women이니까 카리스마가 넘치는 소수의 남녀에게만 보존되어지는 어떤 것이라는 미신을 깨버리고 있는 거예요. 즉, 리더십은 누구나 가질 수 있다. 사실 답에 대한 거 계속 반복되고 있죠. 그렇죠? 계속 가볼게요. 그래도 the notion, 여기도 추상명사니까 동격 접속사 that이에요. 어떤 개념이죠? There are only a few great people. 오직 적은 작은 사람의 사람들만 있다라는 개념이죠. 그리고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요? 뒤에서 주격 관계대명사가 꾸미네요. Who can lead others to greatness. 다른 사람들을 위대함으로 이끌 수 있는 얼마 안 되는 사람만이 있다라는 생각은, 그럼 여기까지 지금 the notion 뒤에 진짜 동사는 is입니다. 그 생각은 어떻다? Just plain wrong은 완전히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The truth is, 진실은요. 여기서 진실은 leadership, 지도력은 is an identifiable set이니까요. 확인 가능한, 가능한 일련의죠. A set of 일련의 skills and abilities니까요. 기술과 능력들이에요. 근데 어떤 기술과 능력이겠어요? 누구나 가질 수 있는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답은 몇 번이 돼야 되는 거죠? 바로 일 번. 그렇죠. 바로 일 번이죠. are available. 가능한 건데요. To anyone. 누구에게라도 가능한 기술과 능력인 거예요. It is because, 왜냐하면요. 뒤에가 원인입니다. It is why는 뒤에가 결과예요. 알겠죠? 해석 전혀 달라요. It is why, that is why는 그래서라고만 해석해 주시고요. 이거는 왜냐하면 때문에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Because는. 왜냐하면 there are so many leaders, 그러니까 너무도 많은 지도자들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it은 가짜 주어로 썼습니다. it. 왜요? 뒤에 that 부분 있죠? 얘가 진짜 주어로 썼기 때문에요. 그래서 not so few, 그렇게 적지 않고 많은 지도자들이 있는데요. 뭐 하는 지도자들이요? That extraordinary things, 그러니까 비범한 것들이에요. 놀라운 것들이 get done은 실행되어지다, 그렇죠? 놀라운 일들이 실행되어진다라는 사실이 있기 때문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요, 그 놀라운 것들이나 on a regular basis니까요. 일반적인 상황에서예요, 그렇죠? In organizations. 기업에서 일반적인 기준에서 놀라운 것들이 행해지는데요. 행해지는 것은 많은 지도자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especially 특히나 in times of great uncertainty니까요. 엄청난 불확실성의 시간들 안에서도요. 즉 위기 순간에 많은 지도자들이 있었다라는 게 지금 누구나 지도자가 될 수 있다는 걸 입증해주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오케이.